제주올레길 이 코스 십사 점 오 킬로미터 약 사 시간에서 오 시간 코스. 광치기 해변에서 초록 이끼 암반을 감상하며 출발합니다. 내수면 둑방길을 지나면 오십오 미터의 아담한 식산봉이 등장. 경사가 완만해서 금방 정상에 오를 수 있어요. 식산봉을 내려오면 족지물에서 발을 담그며 잠시 힐링. 지친 발 쉬어가기 딱 좋습니다. 오조리 마을의 오조퐁낭 쉼터를 지나면 두 번째 스탬프 지점 홍마트 도착. 여기서 간단히 먹을 것도 살 수 있어요. 맛집 추천일 오조해녀의 집, 성게미역국, 해물라면 강추. 올레꾼들이 많이 들르는 곳. 맛집 추천이 현진이네 해장국. 걸으면서 허기질 때 뜨끈한 해장국 한 그릇이면 에너지 충전 완료. 홍마트를 지나면 대수산봉 큰물매오름 힐링 viewpoint. 제주 동부 풍경이 시흥리부터 광치기 해변까지 쭉 펼쳐집니다. 마지막 구간에서는 전설이 깃든 혼인지를 지나며 데크길에서 사진 찍기 좋은 스팟도 가득해요. 최종 종착지는 온평포구. 여기서 마지막 스탬프를 찍으면 제주올레 이 코스 완주. 제주 여행 가신다면 꼭 걸어보세요.